형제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아버지 야곱에게 모든 일을 보고했습니다.
그 땅의 주인이 우리를 엄하게 대하고 우리를 정탐꾼이라고 의심했습니다. 우리는 정직한 사람들이며 정탐꾼이 아니라고 말했고 12 형제 중 하나는 없어졌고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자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
너희가 진실한 사람임을 증명하려면 형제 중 하나를 여기 두고 나머지는 양식을 가져가 가족을 살려라. 그리고 막내 동생을 데려오면 너희 말을 믿고 형제도 돌려주겠다. 그 후에는 이 땅에서 자유롭게 무역해도 좋다.
그들은 집에 돌아와 자루를 풀었고 각자의 자루 속에 자신들이 냈던 돈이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. 이 광경을 본 형제들과 야곱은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. 야곱은 탄식하며 말했습니다.
너희는 내 자식들을 잃게 하는구나. 요셉도 사라졌고 시므온도 잃었는데 이제 베냐민마저 데려가려 하다니 이 모두가 나를 괴롭히는 일이로다.
르우벤이 나서서 말했습니다.
아버지, 제가 그를 꼭 데려오겠습니다. 만일 못 데려오면 제 두 아들을 죽이셔도 좋습니다. 베냐민을 제게 맡겨주십시오.
그러나 야곱은 단호히 말했습니다.
그 아이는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한다. 그의 형은 이미 죽었고 이제 그 아이만 남았다. 만일 길에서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나는 슬픔 속에 흰머리로 음부에 내려가게 될 것이다.